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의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누가 주를 따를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주와 함께 살게 하십니다. 충성된 자는 바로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입니다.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주를 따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는 누구인가? 이 새벽에 묵상을 해봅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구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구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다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율법과 도 그리고 말씀이 완전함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사 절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삶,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는 삶이 여호와의 완전한 도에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더하거나 빼지 아니하며 오직 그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완전한 도에 행하는 사람입니다. 주여, 여호와의 말씀이 항상 제 앞에 있습니다. 언제나 저를 주목하여 교훈하시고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에 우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증거하고 계십니다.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로 유익하도록 가르치시고 우리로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시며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한 길로 행하도록 가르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주님 앞에서 주님의 말씀에 완전한 도를 따라 지키며 순종하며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완전한 길에 행하기를 원하며 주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충성된 자의 길을 걸어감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호와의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주와 함께 살게 하시나이다. 주님의 눈에 주목을 받는 충성된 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